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어, 우리 언니야는 신이 아기 때 왔어, 사실은.
저 이십 대 때 좀 많이 들었고,
어, 아기 때 왔어. 그래서 이십 대 때 들었겠지만 신이 많이 왔고, 그리고 지금 점 있죠?
네.
그게 다 신점이고 북두칠성이라 그러잖아, 우리가. 어, 그렇게 점이, 그렇게 신의 점이 다 앉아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웃긴 건 귀신이 많이 앉아 있어. 기문이라 그러죠. 머리부터 발끝까지 귀신이 지금 다 앉아 있고요. 근데 이 귀신이 한 명이 아니에요. 남자, 여자, 애기. 삼 년, 사 년, 오 년. 그리고 오래 안 됐어. 돌아가신 분 있어요? 누구예요?
작년.
자살한 거예요?
네.
근데 자살인데 본인의 집안에 또 자살이 좀 있는데? 본인의 집안에?
저희 아빠, 아빠, 저희 아빠, 저희 삼촌.
할머니도 두 분인데 왜 할아버지도 두 분이 보이지 여기는?
저, 제 쪽으로.
예.
외가.
그러니까 왜 간지 친한지는 모르겠어요.
아, 외가댁은 맞아요. 할머니가 친할아버지 돌아가시고 재혼을 하셨어요. 외할머니가.
어, 그래서 할아버지가 두 분인 거고.
그래가지고, 예, 예,
자, 그럼 동네 어디예요 지금 사시는? 근데 자노 왜 자꾸 이렇게 하천이라 그러죠? 하천, 개천이 보이지?
예.
하천.
있어요. 맞아요. 집 근처에.
하천, 개천이 보이는데 그 주변에 공동묘지가 있는데 뭐 지어서 갔어요?
네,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신축.
그죠? 언니는 거기서부터 다 잘못됐어요. 원래 처음부터 집터였대요?
거기 바로 앞은 논, 논이에요. 저희 집 옆은.
여기 허허벌판이었어요.
네, 논 있고 그냥.
그 자리에 무덤자리 있었다는 얘기 못 들었어요? 무덤 한, 한, 딱 하나, 딱 하나가 딱 보여요.
저희 집 위에 무덤 하나 있어요. 저 위쪽으로 좀 올라가면.
그리고 여기 장사했던 분 누구예요? 머리에 이으면서 장사를 한 건지 돌아다니면서 장사했던 분.
저희 엄마도 했었고요.
어.
예, 생선 팔러 다니시기도 했고.
어, 그러니까 머리에 뭐 이렇게 있잖아. 우리가 옛날 사람 따지면 머리 바구니 같은 거 이고 돌아다니면서 장사를 하고 돌아다니시면.
예, 이거 생선. 엄마, 할머니 다 하셨어요. 그런 거.
그죠?
예.
집 지면서 일단 터부터 잘못됐고요. 어? 근데 언니는 집을 짓고 나서도 또 공사, 집 안에 공사를 한 적 있었죠. 집 안에 또 고친, 뭐 고친 거 있었죠. 수리.
네, 수도, 수도.
그래서 동법 났다 동티 났다 이 말이 나오고요. 그리고 언니네 집이 있잖아. 밝은 거 같으면서도 음산해요. 그리고 신발장, 현관문.
거기가 그렇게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어떨 때 보면 까만 게 쑥 나왔다 들어가는 것 같고, 거기에 공기청정이 있는데 지 혼자 띠띠띠띠 막 눌러주고.
쉽게 얘기하면 그거야. 우리가 흉가 체험하자 하러 가잖아. 어디 터에. 그럼 그 터에 가면 갑자기 막 무슨 소리 나고 막 귀신들이 딱 뛰어다니고 막 울고. 지금 언니 터가 그래요. 그리고 집안의 조상들, 한지구 원지구 간 조상들 있죠. 이게 하나도 안 닦였다. 어? 그리고 분명히 이 집안에 신에 대한 대우가 있었다. 절법도 강하고 칠성줄이 강하고 붓살바람이 심하다.
그리고 여기 십자가는 또 누가야? 교회를 다녔고.
엄마가 이제 약간 좀 막 신기 있는데 그거를 이제 무시하고 막 교회 가시고 막 교회도 가셨었고
응. 그러니까 저 분명히 신, 그러니까 교회도 다녔고 그렇게 보면 그래서 지금 그 총대를 지금 우리 박씨 기주님이 다 메고 있는 거예요. 많은 걸 본인이 다 안고 갔어요, 사실은요. 그죠? 그래서 혼자서 누르고 누르고 누르고. 그리고 우리 박씨 기주님도요, 죽을 고비를 넘겼어야 된다.
넘겼어요.
그죠? 네. 그리고 우리 박씨 기주님도 올해는 조금 잘 넘기셔야 될 것 같고요. 올해 몸수 조, 조심 정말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잠을 못 자요, 말 그대로.
아, 죽을 것 같아요.
진짜.
네.
그래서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요. 저 아이를 내가 잠깐 아까 밖에서 잠깐 봤잖아요. 애기한테 신의 영안이 눈이 떴어요.
어, 그래서 그런지 제가 자꾸 갑자기 어느 날 제가 겪어서 좀 봤을 때 봤단 얘기를 집 안에서 애 있을 때는 안 했는데 애가 진짜 항상 이불도 안 덮고 대자로 뻗어 자던데 갑자기 이불 속에 막 땀이 흥건하도록 계속 숨는 거예요. 무섭다면서. 그러더니 어느 날 저기 삼촌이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은 할아버지도 있고 할머니도 있고.
집안에 그런 우환도 있어요, 사실은. 아버지 그런 것도 조상의 영향도 있고요. 그래서 아이가 벌써 지금 영안이 열렸어요. 영안이 열려버렸어요, 아이가. 지금 몇 살이죠?
다섯 살.
다섯 살이잖아요. 전 조만간에 신 받아야 되는 상황 올 수도 있어요. 나 진짜 다섯 살짜리한테 이런 말 정말 하기 싫어. 울어. 왜 울음을 참어? 왜 소리를 왜, 안 봐도 돼.
눈치, 눈치 안 보셔도 돼요.
엄마 왜 그래? 왜 눈치 보면서 그래?
저희 큰애가 애기 아빠 애가 아니에요.
음. 그래, 재혼을 했으니까.
그래서 저도 사연이 많은 게 전 남편 사이에서 아이, 아들 둘이 있는데 걔네들은 지금 다른 데서 지내고 있고 연애 중에 이제 임신을 했는데 남편 아이인 줄 알았는데 제가 그때 너무 힘들 때여서 스폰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남편 아이인 줄 알고 낳았는데 남편 아이가 아닌 거예요.
음.
그래도 본인이 감안하고 살겠다 해서 괜찮았는데 이제 살다 보니까 이제 제가 아이 두 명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처음에 저는 결혼할 마음이 없었어요, 진짜 그냥.
근데 그거는 재혼인데 당연히 무슨 언니가 처녀라고 성 숙이고 결혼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근데 그렇게 됐는데 네, 근데 그냥 결혼을 안 한 줄 알고 만난 거예요, 이제 남편도. 근데 제가 얘기를 언젠간 해야 되는데 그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근데 얘기를 안 했어?
이게 막 겁이 나니까 이제 또 다섯 명을 출산을 했어요.
음, 그걸 놓치고 간 거야? 음.
그래서 지금 남편하고 세 명을 키우고 있고 딸 둘, 남편 사이하고 정확히 난 거는 딸 둘.
음, 그러니까 지금 첫째는 이제 그건데 저 아이가 내가 지금 내가 말하는 건 저 아이야.
네.
저 아이가 영안이 떴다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저 아이는 지금 여기 애 아빠하고 나는 아이잖아.
네.
그치? 어찌됐든 이거는 해결책은 잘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잘 찾아야 될 것 같고, 언니가 뭐 살든 못 살든 근데 이 사람이 살고 봐야 될 거 아니야. 애들이 다 지금 그거 잘못되게 생겼는데 다, 어, 다 큰 어른들은 어른들이라 치자. 저 새 피덩이 같은 애들 쟤네들이 뭔 죄야, 그렇잖아. 어? 빨리 숙제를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합니다. 많은 걸 딱딱 느끼신다는 게 보였고요. 제가 다녔던 곳 중에서는 제일 잘 보셨던 것 같아요. 말씀하시는 게 바로 딱딱딱 나왔던 것 같아서 많이 놀랐어요. 그래서 진짜 이런 좋은 기회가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안 그러면 저 계속 모르고 지나갔을 것 같아요.
이 모든 것들을요.
네, 진짜 그냥 왜 저러지 왜 저러지 하고 그냥 지났을 텐데 다행히 이거 뽑혀가지고 와서 상담받고 원인을 찾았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부분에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정말로. 그래서 아이한테만은 우선은 별탈 없길 바라는 거. 그리고 솔직히 그냥 지금 남편하고 어찌됐건 아이들을 잘 키우면서 살고 싶다는 바람.